저도.
일차함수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 두 점 A하고 B를 갖다 잇는 선분 에이비와 만날 때 다음 중 상수 A의 값이 될 수 있는 거. 좌표축 열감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. 이런 거 이제 문제 풀 줄 알아야 되는데 A라는 점이 얼마 있어? 일, 그 다음 오 뭐 이렇게 대충 해서 여기 이제 좀 찍고 여기 A라고 하고 B는 얼마? 이, 마이너스 일인가요? 여기 이라고 하면 여기 B라고 칩시다. 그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선분 에이비지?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가 이 선분 에이비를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? 지나야 된다는 얘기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그럼 마삼은 어디 있어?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여기가 뭐 삼이라고 한번 칩시다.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? 이해 가? 그럼 잘 따라와. 마삼을 지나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. 마삼을 지나면서 이렇게 되는 직선이 있는가 반면 이렇게 되는 직선도 있을 수 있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
네.
이 직선과 이 직선의 사이에 있어야지만 선분 에이비를 지나는 거지. 얘보다 넘어가면 어떻게? 안 된다 이거지. 얘보다 넘어가도 얘보다 밑에 있어도 안 된다 이거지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그 말은 이 직선보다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직선이 어때? 요 직선이? 요 직선이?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직선은 어 뭐야 씨.
너무 웃기지.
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직선은 이 파란색 직선보다 기울기가 어떻게 돼 있어? 우상향돼 있어야 되겠죠? 또는 이 직선보다는 요 직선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? 이 직선보다는 우하향돼야 되지. 우하향돼야 되지. 그래야 선분 에이비를 지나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이 직선보다는 우하향되어 있어야 하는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그럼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뭐야?
네.
이 직선하고 이 직선만 찾으면 돼. 즉 무슨 뜻이야? 이 직선을 엘 원이라고 이 직선을 엘 투라고 했을 때 엘 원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A값, 이 기울기는 요 노란색 y는 에이엑스 마삼이라는 선분 에이비를 지나는 이 직선은 엘 원의 기울기보다는 커야 되겠지.
네.
우상향되고 엘 투의 기울기보다는 더 작아야 되겠지. 우하향돼야 되니까. 그래야 선분 에이비를 지날 거 아니냐. 이해 가냐?
네.
이해 갔어? 근데 꼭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 점 A하고 점 B를 지나도 돼, 안 돼?
네.
지나도 상관없지.
네.
그럼 여기 등호 붙여도 돼, 안 돼?
네.
그치. 그럼 니들이 해야 될 건 이제부터 뭐야? 엘 원의 기울기와 엘 투의 기울기만 갖다 해놓고서는 A값 범위 찾아보는 거야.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. 이 유형은. 천이백삼십삼 번 이 유형은 별표 쳐놓고선 여러분들 많이 봐놔야 될 겁니다.